신명기20장. 여러분이 적과 싸우러 나갔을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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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들이 여러분보다 숫자가 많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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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과 전차가 훨씬 더 많다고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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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집트에서 여러분을 이끌어내신 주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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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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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쟁에 임할 때는, 전쟁에 임할 때는, 전쟁에 임할 때는, 전쟁에 임할 때는, 전쟁에 임할 때는 제사장이 먼저 군인들에게, 제사장이 먼저 군인들에게, 제사장이 먼저 군인들에게, 제사장이 먼저 군인들에게, 제사장이 먼저 군인들에게 용기를 북돋워 주도록 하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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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격려하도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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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십시오. 이스라엘의 군인들은 똑똑히 들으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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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은 이제 적들과 싸우러 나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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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떨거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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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출전하셔서, 여러분과 함께 출전하셔서, 여러분과 함께 출전하셔서, 여러분과 함께 출전하셔서, 여러분과 함께 출전하셔서 그분께서 친히 여러분의 원수를 쳐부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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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에게 승리를 안겨주실 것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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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다음 지휘관들은 부하 장병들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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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시하도록 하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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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 가운데 새 집을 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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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들어가 살지 못한 사람이 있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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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사람이 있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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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으로 돌아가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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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전사하여, 다른 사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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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집에 들어가 사는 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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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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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새 포도원을 만들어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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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수확을 해보지 못한 사람이 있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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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수확을 해보지 못한 사람이 있는가?
그런 사람은 돌아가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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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가 전사하면, 그가 전사하면, 그가 전사하면, 그가 전사하면, 그가 전사하면, 다른 사람이 그 포도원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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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매를 거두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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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약혼만 하고 또 약혼만 하고 또 약혼만 하고 또 약혼만 하고 또 약혼만 하고. 아직 결혼하지 않은 사람이 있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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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사람은 돌아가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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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가 전사하면, 다른 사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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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의 약혼녀와 결혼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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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지휘관들은 다시 한 번 부하 장병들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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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물어보도록 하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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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가운데 두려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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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이 약해진 사람이 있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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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사람은 돌아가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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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사람은 다른 형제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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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만 떨어뜨릴 뿐이기 때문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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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같은 지시가 끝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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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휘관들은 각 부대장들을 임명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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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부대를 통솔하도록 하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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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이 어떤 성읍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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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하게 될 때에는, 공격하게 될 때에는, 공격하게 될 때에는, 공격하게 될 때에는, 공격하게 될 때에는 먼저 그 주민들에게 평화적으로, 먼저 그 주민들에게 평화적으로, 먼저 그 주민들에게 평화적으로, 먼저 그 주민들에게 평화적으로, 먼저 그 주민들에게 평화적으로 항복할 것을 제안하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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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주민들이 평화적으로, 그 주민들이 평화적으로, 그 주민들이 평화적으로, 그 주민들이 평화적으로, 그 주민들이 평화적으로 항복하겠다고 하고 성문을 열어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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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성 안에 있는 주민들에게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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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성 안에 있는 주민들에게는 노역을 부과하여, 노역을 부과하여, 노역을 부과하여, 노역을 부과하여, 노역을 부과하여 여러분을 위해 일하게 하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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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나 그들이 여러분의, 그러나 그들이 여러분의, 그러나 그들이 여러분의, 그러나 그들이 여러분의, 그러나 그들이 여러분의 평화 제안을 거부하고, 평화 제안을 거부하고, 평화 제안을 거부하고, 평화 제안을 거부하고, 평화 제안을 거부하고 여러분과 싸우려고 한다면, 여러분과 싸우려고 한다면, 여러분과 싸우려고 한다면, 여러분과 싸우려고 한다면, 여러분과 싸우려고 한다면 그 성읍을 포위하고 공격하십시오.
그 성읍을 포위하고 공격하십시오. 그 성읍을 포위하고 공격하십시오. 그 성읍을 포위하고 공격하십시오. 그 성읍을 포위하고 공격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성읍을, 하나님께서 그 성읍을, 하나님께서 그 성읍을, 하나님께서 그 성읍을, 하나님께서 그 성읍을 여러분의 손에 넘겨주시거든, 여러분의 손에 넘겨주시거든, 여러분의 손에 넘겨주시거든, 여러분의 손에 넘겨주시거든, 여러분의 손에 넘겨주시거든. 그 성읍의 남자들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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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조리 칼로 쳐 죽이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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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나 여자와 어린아이, 가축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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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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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이 전리품으로 여러분이 전리품으로 여러분이 전리품으로 여러분이 전리품으로 여러분이 전리품으로 차지할 수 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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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들에게 빼앗은 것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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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것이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것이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것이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것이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것이므로 여러분이 마음 놓고 가져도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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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이런 규정은, 하지만 이런 규정은, 하지만 이런 규정은, 하지만 이런 규정은, 하지만 이런 규정은 여러분이 사는 곳에서, 여러분이 사는 곳에서, 여러분이 사는 곳에서, 여러분이 사는 곳에서, 여러분이 사는 곳에서 아주 멀리 떨어진 성읍들을, 아주 멀리 떨어진 성읍들을, 아주 멀리 떨어진 성읍들을, 아주 멀리 떨어진 성읍들을, 아주 멀리 떨어진 성읍들을 정복할 때에만 해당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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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께서 여러분에게 유산으로 주실, 주께서 여러분에게 유산으로 주실, 주께서 여러분에게 유산으로 주실, 주께서 여러분에게 유산으로 주실, 주께서 여러분에게 유산으로 주실 가나안 땅의 성읍들에서는, 가나안 땅의 성읍들에서는, 가나안 땅의 성읍들에서는, 가나안 땅의 성읍들에서는, 가나안 땅의 성읍들에서는 살아있는 것이라고는 살아있는 것이라고는 살아있는 것이라고는 살아있는 것이라고는 살아있는 것이라고는 그 무엇도 살려두면 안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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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명령하신 대로 헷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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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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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저하게 전멸시켜야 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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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않으면 그들 족속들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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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들의 신들을 섬기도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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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을 유혹할 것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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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침내 여러분으로 하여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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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 죄를 짓게 할 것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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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성읍을 오랜 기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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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위 공격하게 될 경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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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변의 과일나무들을 주변의 과일나무들을 주변의 과일나무들을 주변의 과일나무들을 주변의 과일나무들을 도끼로 마구 찍어 버리는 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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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서는 안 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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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이 그 과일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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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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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은 들녘의 나무들과 싸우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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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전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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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 과일나무는 베어내지 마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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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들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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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도 괜찮습니다. 잘라도 괜찮습니다. 잘라도 괜찮습니다. 잘라도 괜찮습니다. 잘라도 괜찮습니다. 그런 나무는 찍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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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위 공격용 장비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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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드는 데에 쓰도록 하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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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명기 20장. 여러분이 적과 싸우러 나갔을 때 적들이 여러분보다 숫자가 많고 말과 전차가 훨씬 더 많다고 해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적과 싸우러 나갔을 때 적들이 여러분보다 숫자가 많고 말과 전차가 훨씬 더 많다고 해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집트에서 여러분을 이끌어내신 주께서 여러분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집트에서 여러분을 이끌어내신 주께서 여러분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전쟁에 임할 때는 제사장이 먼저 군인들에게 용기를 북돋워 주도록 하십시오. 전쟁에 임할 때는 제사장이 먼저 군인들에게 용기를 북돋워 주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격려하도록 하십시오. 이스라엘의 군인들은 똑똑히 들으시오. 여러분은 이제 적들과 싸우러 나갑니다. 이렇게 격려하도록 하십시오. 이스라엘의 군인들은 똑똑히 들으시오. 여러분은 이제 적들과 싸우러 나갑니다. 무서워 떨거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출전하셔서 무서워 떨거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출전하셔서 그분께서 친히 여러분의 원수를 쳐부수고 여러분에게 승리를 안겨주실 것이오. 그분께서 친히 여러분의 원수를 쳐부수고 여러분에게 승리를 안겨주실 것이요. 그런 다음 지휘관들은 부하 장병들에게 이렇게 지시하도록 하십시오. 그런 다음 지휘관들은 부하 장병들에게 이렇게 지시하도록 하십시오. 너희 가운데 새 집을 짓고 아직 들어가 살지 못한 사람이 있는가? 너희 가운데 새 집을 짓고 아직 들어가 살지 못한 사람이 있는가? 그런 사람이 있다면 집으로 돌아가도 좋다. 그런 사람이 있다면 집으로 돌아가도 좋다. 혹시 전사하여 다른 사람이 그 집에 들어가 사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혹시 전사하여 다른 사람이 그 집에 들어가 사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또 새 포도원을 만들어 놓고 아직 수확을 해보지 못한 사람이 있는가? 그런 사람은 돌아가도 좋다. 또 새 포도원을 만들어 놓고 아직 수확을 해보지 못한 사람이 있는가? 그런 사람은 돌아가도 좋다. 그가 전사하면 다른 사람이 그 포도원에서 열매를 거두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그가 전사하면 다른 사람이 그 포도원에서 열매를 거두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또 약혼만 하고 아직 결혼하지 않은 사람이 있는가? 그런 사람은 돌아가도 좋다. 또 약혼만 하고 아직 결혼하지 않은 사람이 있는가? 그런 사람은 돌아가도 좋다. 그가 전사하면 다른 사람이 그의 약혼녀와 결혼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그가 전사하면 다른 사람이 그의 약혼녀와 결혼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또 지휘관들은 다시 한 번 부하 장병들에게 이렇게 물어보도록 하십시오.
또 지휘관들은 다시 한 번 부하 장병들에게 이렇게 물어보도록 하십시오. 여러분 가운데 두려워서 마음이 약해진 사람이 있는가? 그런 사람은 돌아가도 좋다. 여러분 가운데 두려워서 마음이 약해진 사람이 있는가? 그런 사람은 돌아가도 좋다. 그런 사람은 다른 형제들의 사기만 떨어뜨릴 뿐이기 때문이다. 그런 사람은 다른 형제들의 사기만 떨어뜨릴 뿐이기 때문이다. 이 같은 지시가 끝나면 지휘관들은 각 부대장들을 임명하여 자기 부대를 통솔하도록 하십시오. 이 같은 지시가 끝나면 지휘관들은 각 부대장들을 임명하여 자기 부대를 통솔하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이 어떤 성읍을 공격하게 될 때에는 먼저 그 주민들에게 평화적으로 항복할 것을 제안하십시오. 여러분이 어떤 성읍을 공격하게 될 때에는 먼저 그 주민들에게 평화적으로 항복할 것을 제안하십시오. 그 주민들이 평화적으로 항복하겠다고 하고 성문을 열어주면, 그 주민들이 평화적으로 항복하겠다고 하고 성문을 열어주면, 그 성 안에 있는 주민들에게는 노역을 부과하여 여러분을 위해 일하게 하십시오. 그 성 안에 있는 주민들에게는 노역을 부과하여 여러분을 위해 일하게 하십시오. 그러나 그들이 여러분의 평화 제안을 거부하고 여러분과 싸우려고 한다면 그 성읍을 포위하고 공격하십시오. 그러나 그들이 여러분의 평화 제안을 거부하고 여러분과 싸우려고 한다면 그 성읍을 포위하고 공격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성읍을 여러분의 손에 넘겨주시거든, 하나님께서 그 성읍을 여러분의 손에 넘겨주시거든, 그 성읍의 남자들은 모조리 칼로 쳐 죽이십시오. 그 성읍의 남자들은 모조리 칼로 쳐 죽이십시오. 그러나 여자와 어린아이, 가축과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은 여러분이 전리품으로 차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자와 어린아이, 가축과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은 여러분이 전리품으로 차지할 수 있습니다. 적들에게 빼앗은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것이므로 여러분이 마음 놓고 가져도 됩니다. 적들에게 빼앗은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것이므로 여러분이 마음 놓고 가져도 됩니다. 하지만 이런 규정은 여러분이 사는 곳에서 아주 멀리 떨어진 성읍들을 정복할 때에만 해당됩니다. 하지만 이런 규정은 여러분이 사는 곳에서 아주 멀리 떨어진 성읍들을 정복할 때에만 해당됩니다. 주께서 여러분에게 유산으로 주실 가나안 땅의 성읍들에서는, 주께서 여러분에게 유산으로 주실 가나안 땅의 성읍들에서는 살아있는 것이라고는 그 무엇도 살려두면 안 됩니다. 살아있는 것이라고는 그 무엇도 살려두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명령하신 대로 헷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은 철저하게 전멸시켜야 합니다. 헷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은 철저하게 전멸시켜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들 족속들은 자기들의 신들을 섬기도록 여러분을 유혹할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그들 족속들은 자기들의 신들을 섬기도록 여러분을 유혹할 것이고, 마침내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께 죄를 짓게 할 것입니다. 마침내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께 죄를 짓게 할 것입니다. 어떤 성읍을 오랜 기간 포위 공격하게 될 경우, 어떤 성읍을 오랜 기간 포위 공격하게 될 경우, 주변의 과일나무들을 도끼로 마구 찍어 버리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주변의 과일나무들을 도끼로 마구 찍어 버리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그 과일을 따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그 과일을 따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늘력의 나무들과 싸우려고 출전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 과일나무는 베어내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늘력의 나무들과 싸우려고 출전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 과일나무는 베어내지 마십시오. 하지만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들은 잘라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들은 잘라도 괜찮습니다. 그런 나무는 찍어서 포위 공격용 장비를 만드는 데에 쓰도록 하십시오. 그런 나무는 찍어서 포위 공격용 장비를 만드는 데에 쓰도록 하십시오.